함께 찬양드림으로 3월 13일 새벽기도 및 월요말씀묵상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82장 성부의 어린 양이 함께 찬양드립니다. 성부의 어린 양이 죄지고 가시니 내 몸에 당할 형벌 다 대신하셨네. 내 죄가 추악하나 그 피로 씻으며 눈같이 희게 되어 티 하나 없으리. 내 죄를 회개할 때 용서해 주시고 병든 몸 고쳐주사 새 생명 주시네. 내 속에 쌓인 근심 한없이 그것만 주 친히 벗겨주사 위로해 주시네. 내 주를 의지하니 내 맘이 편하고 주 나를 붙드시니 내 앞길 환하다. 임마누엘 주 예수 끝없는 그 사랑 그 향기 바람 타고 온 땅에 퍼지네. 주 예수 본을 받아 온유한 마음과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며 살리라.
나 주의 뒤를 따라 저 천국 이르러 천사의 노래 따라 주 찬송하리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셋째 주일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보내게 하시고 또 새 생명의 호흡으로 새롭게 허락하신 날 하나님 찬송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허락하신 너무나 귀하고 복된 하루인 것을 고백하게 하시고 이 아침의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 가운데 젖어드는 복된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며 친히 말씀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20장 말씀입니다. 20장 17절부터 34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 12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그때 세베대의 아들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 그렇지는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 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있었고 지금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뜻을 정한 사람들은 우리도, 예수님 믿는 우리도 죽이려고 합니다. 그들의 마음 중심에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거역하게 되고, 하나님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아닌 것이 사람들의 마음에서 왕노릇하게 될 때 누구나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한 사람처럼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결의했다고, 사람들이 그렇게 뜻을 정했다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수동적으로 당하시는 분은 아니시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은 아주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선택이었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사람들의 일을 계획하지만 그 일을 일 되게 하시는지의 여부는 사람의 결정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의 결정이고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본문을 통해 다시금 그 사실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이 사순절을 보내는 우리를 다시금 예수님의 십자가 앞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본문 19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아멘. 오늘 이 한 구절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이 어떤 고난이었는지를 다시금 묵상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한 사람들, 뜻을 정한 사람들에 의해서 조롱당하셨습니다. 육체에 가해지는 물리적인 고통도 너무나 힘든 것이지만 사람들이 인격을 모독하는 그 조롱은 굉장히 큰 모욕감을 주게 되는 것이죠. 침을 뱉고 뺨을 때리고, 그런데 그 뺨 때리는 것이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이스라엘이 뺨을 때릴 때 이처럼 이렇게 바닥으로 얼굴 뺨을 때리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저주할 때 이 손등으로 때리는, 이렇게 때리고 이렇게 때리는, 그러니까 오른뺨 왼뺨을 때릴 때 그렇게 저주하고 모욕감을 주기 위한 이 뺨 때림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뺨을 때리고 그것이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비아냥거리죠. 곱게 죽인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심한 모욕감과 수치심을 느끼도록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은 또한 채찍질을 당했습니다. 로마 병사들이 행하는 그런 채찍질을 예수님께서 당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우리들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도무지 사람으로서는 감당하기 너무나 벅차고 힘겨운 그 고통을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대신 담당한 것이죠. 조롱과 채찍질, 그것으로도 충분히 고통스러우셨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바늘에만 찔려도 온몸에 고통이 고통스러워서 반응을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인데, 녹슬고 잘 다듬어지지 않은 쇠못이 손과 발을 관통합니다. 아무런 마취도 없이 외과 수술을 행하는 것과 같은 일이 예수님께 일어난 겁니다. 쇠붙이가 뼈를 관통할 때 예수님이 그 소리도 듣고 그 고통도 느낍니다. 그 고통이 얼마나 클까요? 예수님께서는 그 모진 고통을 받는 길을 억지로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하셨고 결정하셨고 순종하셨다는 겁니다. 그 은혜로 오늘 우리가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이렇게 주님의 전에 나와서 편안하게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만약 그 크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무감각하게 살아간다면 우리는 정말 은혜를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그렇게 죽음의 길을 스스로 선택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영생의 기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십시오. 제3일에 살아나리라. 제3일에 살아나리라. 이것이 모든 죽음을 대하는 우리의 변함없는 소망이 됩니다. 우크라이나에서, 튀르키예에서, 시리아에서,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세계 도처에서 오늘도 누군가 그 죽음의 슬픔과 아픔 가운데 정말 몸서리치면서 고통스러워할 겁니다. 그런데 이 숱한 죽음의 현장을 살아가는 이 세상에 변함없는 소망이 무엇입니까? 제3일에 살아나리라. 윤동주 시인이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성경에 기록된 말은 아니지만 정말 하나님의 마음, 또 예수님의 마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어떤 마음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야 할지 너무나 잘 표현한 시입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힘겹고 고단한 삶을 살아가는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신 예수님으로 새 힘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본문 21절 상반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거기까지. 본문이 너무 많아서 그 부분만. 무엇을 원하느냐. 우리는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온 성도들에게 주어진 엄청난 특권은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는 능력이고 세상을 움직이는 놀라운 힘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앞에 붙잡고 기도하는 것 아닙니까? 성도들에게 주어진 너무나 큰 특권이 기도입니다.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나아갔던 이유는 예수님께서 그럴 능력이 있고 그렇게 명령하시면 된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나아간 것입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보면서 그 어머니의 잘못된 욕심과, 그게 어떻게 잘못됐다고 말하기 어려운 것이죠. 자녀들을 향한 부모의 마음이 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인사청탁을 합니다. 예수님께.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으면 그런 간구도 안 하게 되죠. 우리에게 그 정도의 믿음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면 우리의 기도를 그렇게 들어주시리라는 확신, 그 확신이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에게는 있었고 우리에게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도 있죠. 그 믿음을 다시금 새롭게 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되 무엇을 원하는지를 분명히 정하시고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사순절의 기간을 보내는 동안 우리를 다시금 십자가 앞으로 이끌면서 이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물어보셨을 때 그 의도와 질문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그 부르심과 그 소명에 합당하게 응답하시는 기도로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창조자이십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의 창조자가 아니지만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창조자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을 다 아시고 오늘 본문의 서두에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심한 사람들의 삶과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하는 사람들의 삶이 다르도록 인도하시는 분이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인생은 결단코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심한 사람들의 인생으로 끝나지 않고 예수님을 살리려고 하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한 그 사람들의 인생의 결국에 도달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때때로 잘못 구하고 제대로 알지 못하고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 원하시는 길로 올바르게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렇게 우리의 틀어진 길을 다시 바로잡아 주시고 우리의 이 세속에 취한 욕심과 욕망을 다시금 바로잡아 주시는 분, 그분이 우리가 믿는 주님이시라는 이 확신 가운데 오늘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26절부터 28절까지 말씀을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읽으시고 또 기도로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함께 읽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 주님은 이렇게 우리를 섬기시려고 이 땅에 오셨고 섬김의 모범인 십자가를 지시고 하나님 품에 안기셨습니다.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다시금 눈을 떠야 하고 주님을 바로 보아야 하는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소경들이 가졌던 갈망입니다. 눈을 뜨고자 하는 그 갈망, 세상을 보고 제대로 보고자 하는 그 갈망, 그 가난한 마음, 천국을 주시고자 하시는 주님께서 오늘 기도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과 말씀대로 하루를 살아가기를 결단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그 가난한 마음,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기를 원하고 주님만 따르기로 결심하는 그 가난한 마음을 허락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잠시 합심해서 기도하실 때 예수님 가신 십자가의 길, 그 길을 우리도 우리 십자가를 지고 따르게 하시고 섬김을 받으려는 삶이 아니라 섬기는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기도하시고, 온 세상에서 고통받는 이들, 또 오늘도 이 하루를 힘겹게 살아가야 할 환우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우리의 자녀들이 주 안에서 복된 인생을 살아가도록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합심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 그 고난의 길, 그러나 우리 각자에게 주신 잔을 마시며 믿음의 길을 걷도록 우리를 초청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가난하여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에 취해 있고 비틀거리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바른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새롭게 되는 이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섬김의 모범을 따라 우리도 세상 사람들을 섬기며 나아갈 때 저들을 구원의 길로 이끌고자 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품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무엇을 구하는지, 우리에게 무엇을 기대하시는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 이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기 위해 오신 예수님처럼 우리가 마땅히 섬겨야 할 대상들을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셔서 기도로 섬기며 물질로 섬기며 마음으로 섬기며 몸으로 섬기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죽이는 사람들의 결국이 아니라 살리는 사람들의 결국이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고통받으며 아파하며 애통하는 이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자녀 세대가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기쁨의 삶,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지 못한 기도 제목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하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무엇을 구하는지 알고 간구하는 복된 인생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은 이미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고 우리가 구하지 않는 때에도 우리의 필요를 따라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정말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되 믿음의 가정으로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간구하지 못한 기도의 제목도 주님께서 다 아시고 일마다 때마다 역사하여 주시되 고통받는 사람들, 아파하는 이들을 기억하시며 긍휼히 여겨 주시기를, 하나님 바라봄으로 새 힘 얻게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